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류 프라이드 4도어 1.6 g d i 럭셔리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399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2년, 최초 등록일 2012년 1월 4일입니다. 주행거리 11만 5천키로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변속기 오토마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시발유 차량입니다. 네, 색상 은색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외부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예, 주행거리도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1만 5천 229km 주행하였습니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 이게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고요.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기 작동 잘 되고 있, 있고요. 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후속 시트 보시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차음감 좋고요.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후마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CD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으며 블랙박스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꽃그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으며 TCS 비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차량 트렁크 실내 에 보고 계시는데요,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어 많은 짐도 적재하시기에 용이하시겠습니다. 예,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시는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75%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미늄 휠 보시면 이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 하겠습니다. 10시 2012년, 최초 등록일 2012년 1월 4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16,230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특별히 보시면 침사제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사고 교환 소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엔다 교환이 있습니다. 조수석 안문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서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전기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돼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